자, 안녕하십니까, 메가입니다. 자, 오늘 한번 힘차게 시작을 한번 해볼 겁니다. 예, 한번 링스를 한번 잡으러 갑시다. 이번 링스는 어, 스페셜 버전이라서 그런지 이제 일식이, 아, 아, 뭔 소리야. 일식이 아니고 이제 그냥 싸우더라고요. <laughs> 네. 일식이란 개념이 사라져가지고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랄랄라. 일식 없고 그냥 애들이랑 싸우는 거기 때문에 뭘 딱히 제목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해보겠습니다. 타타. 현재 쓰고 있는 건 무기는 무거운 지팡이였나 뭔지 모르겠는데 그런 거고요. 네, 지팡이입니다. 이놈의 신이라는 애는 정말 간단한 것 같아. 기본 무기만, 기본 무기를 쓰니까 어, 피했네? 어? 피가 안 날지롱! 매우 쉽죠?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내가 지금 뭔 소리 하고 있는 거냐 지금. 일단 현재 지금 제 상태가 매우 멘탈이 터진 상태이기 때문에 저도 잘 모르겠어요 지금. 아, 이게 하던 게 있는데 다 날라갔어. 진짜. 자, 다음 브릭. 자, 브릭 한번 가봅시다. 그냥 톡톡 하면 그냥 뭐 날라가지 않네? 어우, 야야야야야야야. 에이, 에이. 어차피 그래봤자 얘, 얘 같은 경우, 이 브릭 같은 경우에는 단거리니까, 어? 장거리에서 싸워주면 매우 쉽지 않을까요? 에이, 에이. 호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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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우 쉽죠? 하하하. 내가 쉬운 상대랑 싸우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쉽지 근데 진짜. 아, 너무, 너무 쉬워서 좀 이러면 안 되는데. 일단 딱 보니까 링스의 이제 하수인이라 할까? 얘네들은 다 그 뭐야 장거리 공격이 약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장거리 공격이 가능한 무기로 사용해주면 게임하기가 쉬워져요. 이 자식아. 아, 아, 아하. 전 안 아파요. 갑바가 매우 단단하기 때문이에요. 어, 뭐 살았어? 어, 씨. 이 자식이 어딜? 얘 이름이 고스트였나? 까먹었네. 귀신인가봐. 이름이 고스트래. 가봅시다. 호이? 호. 어, 근데 왜 이렇게 게임이 쉽지? 원래 이렇게 쉬웠나 애들이? 아, 야야야. 원, 투, 아, 호야 차차차. 어머? 지금이, 아, 기회가 아니구나. 에라이씨. 일로 야, 야! <laughs> 내 차례야. 에라이. 어? 어, 잠깐만. 이러면 에라이씨. 자, 다음은 댄디죠, 댄디. 댄디 같은 경우에 상대하기 정말 쉽던가? 얘 무기가 뭐였지? 갑자기 까먹었네? 이도류인가? 우리 댄디 이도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조금 멀리서 살짝 톡톡톡 쳐주면은 아주 그냥 재미있는 친구. 아, 나 뭐래니 아까부터. 근데 일단 네, 해보겠습니다. 톡톡. 어, 뭐야. <laughs> 게임 끝났네. 에라이. 일로 오세요. 네, 매우 쉽습니다, 댄디. 예. 어, 댄디 너무 쉬운데? 어떡하지? 너무 쉬운걸? 다음은 링스죠. 네, 마지막인 링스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일단 어, 삼 페이지, 이 페이지라는 개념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냥 얘 모든 걸 다 갖고 있어요. 조심조심해서 저 무기 닿지 않게끔만 싸우면은 게임이 매우 쉬워, 아, 쉬워지는지, 쉬워지지요. 자식아. 아니, 아, 잠깐만. 아, 아, 아하! 그러면 안 돼요. 나쁜 어린이에요. 폭탄 가지고 놀면은. 아하, 야, 야마. 폭탄 가지고 놀면은 나쁜 어린이에요. 이 자식아. 어, 야, 임마. 가! 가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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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짜! 아, 저는 괜찮아요. 하나도 위험하지 않았어요. 이길 수 있는 걸 충분히 알았기 때문에 저는 괜찮아요.